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 악인의 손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욥기 십육 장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 나를 경건치 않은 자에게 붙이시며 악인의 손에 던지셨구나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시편 삼십육 편 십일 절 말씀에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미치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에스겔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라.
아멘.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 구십칠 편 십 절 말씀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아멘.
저가 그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